마태복음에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인류의 구원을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우리의 죄를 위해 희생제물이 되신 예수님이 메시아임을 알려주기 위해 예수님의 제자인 마태가 기록한 유대인들에게 쓴 복음서입니다. 주 내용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에 대한 근거인 족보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설교인 산상수훈과 천국, 하나님의 나라의 비유와 마지막 때의 징조, 또 의인과 악인의 비유, 그리고 마지막 일이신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 그리고 지상명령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본문인 마태복음은 27장은 예수님의 재판 과정을 다룬 본문입니다. 저는 이 본문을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네 가지 땅에 떨어진 씨 비유를 통하여 등장인물의 심령의 상태를 살펴보았습니다. 마태복음 13장부터 13장 3절부터 24절 말씀이 네 가지 땅에 떨어진 씨의 비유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등장인물은 예수님과 산헤드린 공회 사람들, 총독 빌라도, 백성들, 군인들입니다. 첫 번째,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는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에서 살펴보겠습니다. 이들은 산헤드린 공회라는 대제사장과 사두개인, 바리새파, 율법학자, 백성의 장로들로 구성되어 있는 그 당시 최고의 권력자들이며 종교 지도자들이었습니다. 산헤드린 공회는 하나님의 일과 백성을 재판하는 사람들입니다. 성경에 관하여, 하나님에 관하여 지식인들이었으며 하나님 말씀을 알고 제사를 드리며 율법을 지키며 메시아를 기다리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들은 하나님의 뜻을 몰랐고 예수님을 몰라봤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이 사람들에 의해서 예수님은 죽이심을 당하고 맙니다. 신성모독이라는 종교적 죄목으로 사형을 확정짓고 십자가형의 선고를 확정짓기 위해 총독인 빌라도에게로 끌고 갑니다. 이 당시 산헤드린 공회는 사형 선고 권한이 없고 로마 당국의 선고가 있어야 했습니다. 네 가지 토양에 떨어진 씨 비유 중 길가에 떨어진 씨라고 봅니다. 말씀을 빼앗긴 길가와 같은 심령. 마태복음 13장에 보면 천국 말씀을 듣고 깨닫지 못할 때는 악한 자가 와서 그 마음에 뿌려진 것을 빼앗아 간다고 합니다. 악한 자는 사탄이며 이것은 죄 사함을 얻지 못하게 하는 것이고 구원을 받지 못한다 하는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은 이 비유 설명을 하시기 전에 이사야의 예언이 그들에게 이루어졌다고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13장 15절에 보면 이 백성들의 마음이 완악하여져서 그 귀는 듣기에 둔하고 눈은 감았으니 이는 마음으로 깨달아 돌이켜 내게 고침을 받을까 두려워함이니라 말씀하십니다. 완악은 완고할 완에 악할 악을 쓴다고 합니다. 성질이 거만하고 모진 것을 뜻합니다.
마가복음에서는 돌이켜 죄사함을 얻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씨 뿌리는 비유를 들으시고 알려주십니다. 이들의 마음이 너무 완악해서 보아도 들어도 깨닫지 못하고 메시아를 기다리나 알아보지 못하는 상태로 있게 되었던 것입니다. 구원과 상관없는 형식만 있는 신앙인으로 그들은 남게 되었습니다. 이런 그들을 경계하라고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일러주십니다. 두 번째로는 총독 본디오 빌라도를 살펴보겠습니다. 그는 로마 시민으로 유대 땅을 다스리는 총독이었습니다. 최고의 권력자이며 사형 선고권을 가진 재판관이었습니다. 예수님에 대한 소문도 들었고 산헤드린 공회 사람들이 시기로 예수님을 죽이기로 한다는 것도 알았습니다. 본문 18절과 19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죽일 만한 죄가 없다는 것도 알았고 부인의 이야기도 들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갈등을 하면서 자신의 권한을 다른 사람에게 떠넘겨서 자신을 지키는 선택을 하고 맙니다. 누가복음 23장 20절에서 24절에 나온 말씀을 보면 예수님을 놓고자 세 번씩이나 그들에게 묻는 장면과 죽일 죄를 찾지 못했다고 말은 하지만 결국 그들의 큰 소리에 지고 맙니다. 가이사의 충신이 아니라는 소리에 그는 민란이 날까봐 두려운 마음에 예수님을 넘겨줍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가시밭에 떨어진 씨, 가시밭 심령은 재물의 유혹과 세상의 염려로 말씀이 막혀 결실하지 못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빌라도는 예수님에 대해 들었으나 자신의 염려로 결실하지 못했고 죄가 없음을 알았어도 두려움으로 사형 선고를 선택했습니다. 그의 선택은 기독교 역사의 악인으로 우리에게 기억되고 있습니다. 세 번째, 군중들과 총독의 군병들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이들은 예수님을 보았었고 따랐던 그 시대의 많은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의 소문을 들었을 수도 있고 기적을 보았을 수도 있었던 사람들입니다. 민란을 꾀하는 대제사장의 수하의 사람들, 그리고 총독 밑에 있던 군병들, 자신의 생각과 의지와는 상관없이 위의 사람이 시키면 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죽이는 데 동조했으며 더 심하게 비아냥거리고 조롱하였습니다. 이들이 예수님의 말씀에 듣는 귀와 보는 눈이 있었더라면 어땠을까 다시 한번 생각해 봅니다. 그리고 이들의 모습에서 우리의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지도자와 진정한 왕이 누구인지 알지 못한다면 우리도 그들처럼 예수님을 외면하는 자리에 서게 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아니지만 앞장에 나오는 26장에 나오는 베드로와 27장 앞부분에 나오는 가룟 유다도 살펴보겠습니다. 베드로와 유다는 모두 예수님의 제자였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까지 고백하며 믿고 따랐던 제자였습니다. 그러나 그는 예수님이 잡혔을 때 두려움으로 예수님을 모른다 부인했습니다. 그리고 열심당원 출신인 가룟 유다는 하나님 나라를 기다리며 예수님을 만나 그분을 믿고 따랐던 제자였습니다.
자신의 생각에는 예수님이 이스라엘을 구원하고 자신도 그분과 함께 나라를 세울 수 있겠다고 야망도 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죽으심을 이야기하고 성 만찬식에서 그는 갈등했던 모습을 보입니다. 사탄이 그에게 생각을 넣어주었고 그는 실행했습니다. 자신의 신념으로 예수님을 따랐던 가룟 유다. 이때까지는 둘 다 가시밭이나 돌짝밭 같은 심령이었고 양심의 가책을 느꼈습니다. 그러나 둘의 결과는 달랐습니다. 한 사람은 자살을 선택했고 한 사람은 돌이켜 하나님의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비록 가시밭, 돌짝밭 같은 심령이었어도 하나님은 옥토와 같이 변화시켜서 하나님의 일에 쓰임을 받게 하심을 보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잘못하고 찔림이 올 때 우리가 선택해야 할 자리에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가 진정 들어야 할 하나님의 소리에 귀 기울여야 할 것입니다. 네 번째로는 우리의 구주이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좀 보겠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와 목적은 죄인을 구원하시기 위함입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오셨습니다. 빌라도 앞에선 예수님은 빌라도의 내가 유대인의 왕이냐 하는 질문에 맞다, 내 말이 옳도다 하시고 그 이후의 질문에는 그 어떤 변명도 대답도 하지 않으시고 고난을 받아들이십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침묵으로 순종하셨습니다. 순종은 이해가 되지 않아도 내게 말씀하셨다면 행동으로 옮기는 것이라고 합니다. 앞서 내 생각이 내 마음이 먼저 죽어야만 온전한 순종이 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의 길을 가시기 전 가시면류관을 쓰셨습니다. 사람들의 조롱과 야유와 비아냥, 아픔, 고통, 외로움 그 모든 것을 감당하실 수 있었던 것은 가시면류관이 아니었을까 생각해 보았습니다. 내 생각에 앞서고 마음대로 하고 싶을 때 나의 생각의 죄를 담당하신 가시면류관을 쓰신 주님을 보기로 다짐해 봅니다. 예수님의 첫 번째 모습이 순종이었다면 두 번째는 십자가의 길을 가시면서 하나님의 일이신 영혼 구원의 일을 감당하셨습니다. 그 첫 번째로는 십자가형을 받아야 한 바나바는 예수님 때문에 육신의 구원을 얻어 놓임을 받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누가복음 23장 41절부터 43절에 나왔듯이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함께 있었던 두 행악자입니다. 한 사람은 예수님을 조롱하였어도 한 사람은 예수님에게 당신의 나라에 임할 때 기억해달라고 합니다. 예수님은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십니다. 그리고 부활 후 오셔서 제자들에게 미션을 주십니다. 마태복음 28장 20절의 말씀에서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십자가의 길을 가시고 영원한 생명을 주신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신다고 하십니다.
그분의 사역에 우리를 사용하시길 원합니다. 고난도 슬픔도 외로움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지상명령을 지키기 위해 그리스도인으로서 해야 할 임무를 각자의 주어진 곳에서 이루어 가시길 바랍니다. 적용점을 좀 생각해 보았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미션을 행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무엇을, 어떻게, 누구의 말에 순종해야 하는지가 먼저 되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좋으신 분이십니다. 우리에게 그 답도 알려주셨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순종할 수 있게 하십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잔소리로 사랑의 사람으로 성장하여 갈 것입니다. 그 사랑으로 영원 구원을 위해 나아갈 것입니다. 들어야 할 소리를 듣고 선택하여 좁은 길을 걸어갈 수 있는 그리스도인들이 되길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사랑의 하나님, 사순절 기간 하나님의 사랑을 더 알게 하시고 구원의 은혜를 기억하고 살아가는 삶이 되길 원합니다. 우리의 심령이 옥토와 같은 심령이 되어서 하나님 나라의 일을 할 수 있는 그리스도인들이 되어가길 원합니다. 날마다 말씀으로 무장되어 주님의 음성에 순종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원합니다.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